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오와 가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최근 계속 올라가다가 시장 조정이 어제 저녁 나오면서 약간 빠지게 되었죠. 하지만 큰 틀은 문제가 없고요. 오히려 상황은 좋아지고 있다. 여기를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핵심을 어떻게 짚어야 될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드리는 부분이 뭐죠? 트럼프 당선은 됐는데 백악관 입성은 일월이다. 그러면 기대감은 언제 피크를 찍을 것이다? 그 전인 십이월. 그러면 십이월 달에 가장 좋은 먹거리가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잡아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해서 저는 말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여러분들께 좋은 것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과정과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일 분에요. 샌드박스 오백오십삼 원에 육백삼십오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샌드박스였냐? 얘는 메타버스 테마의 전체 일 등 종목이거든요. 근데 메타버스 되게 좋다가 요즘에 조용했잖아요. 왜 그랬던 걸까요? 일단 메타버스가 성장은 계속하다가 전 세계 규제에 막혀가지고 약간 꺾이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올라가다가 잠잠해지는 이런 게 보여지게 되었었던 거죠. 근데 트럼프 당선되면서 요즘 어떤 소식 들려오고 있죠? 빅테크들의 규제 완화. 그러면 샌드박스는 일단 여기에 수혜를 받는다라는 걸 우선적으로 떠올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트럼프 내각 인선의 마무리가 보여지고 있는데 친암호화폐적인 인사들이 대거 포진했다? 이런 소식까지 들려오면서 아, 얘는 여기에 무조건 반응하겠구나, 이런 평가 올라오는 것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건 오히려 안 잡으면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해서 전 여러분들께 어느 구간에 안내를 드렸냐면 이전에 있는 십칠 일 고점을 딱 돌파를 하려는 요 지점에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고요. 이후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육백삼십오 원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천백오십 원 언저리까지 이렇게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와, 보너스가 본게임보다 훨씬 컸네. 요거 확인을 하실 수 있었겠죠. 그럼 이렇게 또 하나 마무리 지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대로 또 올해 연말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트럼프에 대한 기대감은 십이월이 피크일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럼 이때까지는 꾸준하게 단타를 하면서 최대한 잘 발라 먹어야죠. 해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과 같이 볼 수 있는 종목 정리를 끝내놓은 상황인데 한번 저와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괜찮다라고 하는 순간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적극적으로 저와 같이 공략 들어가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퀄리티 높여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입니다. 그런 만큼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가격 자체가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이유를 생각을 한다면 트럼프를 빼놓을 순 없는데 요거는 내년까지 계속 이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럼 개별적으로 네오와 가스가 남들보다 좋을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조금 집중하면 좋은데, 그랬을 때 가장 떠오르는 게 무엇이다? 얘는 중화권 테마의 대장 종목이다. 근데 그 이전에 어떤 소식 들려오게 되었었죠? 이거 나오자마자 엄청나게 좋은 소식이다 라고 하면서 소개드렸던 내용이 있었는데, 자, 상하이 고등법원에서 가상화폐 개인 보유 가능하지만 사업은 안 된다. 그러니까 매수는 되지만 이걸 이용해서 이 본토에서 사업할 생각은 하지 마라 라는 게 여기에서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본토에서 투자 사업이 계속해서 살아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사람들의 니즈가 코인 쪽으로 일부나마 이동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자연스럽게 어마어마한 시장이 또 하나 커지게 된다. 이렇게 파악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걸 근데 왜 얘기하냐? 여기 관련해가지고 지금 여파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입니다. 홍콩 증선위에서 이 내용 나오고 나서 갑작스럽게 현재 열다섯 개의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를 심사하고 있다 발표를 해버렸어요. 최근에 이쪽에서 되게 조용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훅 하고 올라왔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아, 저 법원의 발표가 시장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치는 거고, 그럼 진짜로 본토의 유동성을 크게 한번 끌어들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대장은 결국 역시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이런 종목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요 이외에 알트코인에 눈을 돌리는 사람들은 어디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왕이면 중화권 테마 대장 쪽으로 올릴 가능성 있을 것이다. 그랬을 때 네오와 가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중심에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최근에 아, 이런 부분들 때문에 남들보다 조금 더 강할 수 있었구나. 여러분들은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후속 뉴스가 이제 곧 있으면 계속해서 등장을 할 텐데 나올 때마다 네오가스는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트럼프 백악관 입성이 일월이거든요. 그 이후에 정책 발표하는 것까지 생각하면은 그냥 내년 일 분기까지는 이런 게 괜찮다는 가정하에 계속 좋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파악을 하기가 좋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찌 보면 이미 많이 올라왔지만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남아있네 생각을 하면서 현재 위치를 바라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여기 박스권 상단 드디어 돌파했습니다. 위에서 버티게 되면은 네, 그 다음 박스권 상단, 아, 못해도 삼만 오천 원 여기 언저리까지는 갈 가능성이 높겠구나. 현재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마저 돌파한다면 또 그 다음 거 노리러 가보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삼만 오천 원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네, 자그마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 목표를 두고 바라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이 아래쪽까지 올라오다가 흐름이 꺾이면 그때 매도해도 늦지 않고요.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거 최대한 잘 이해를 하시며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가 보셨으면 좋겠는데, 자, 근데 이걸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은 것들이 겹겹이 순차적으로 쌓여가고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빌드업이 잘 진행되면 터진다라고 했을 때 액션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공부를 해놓고 마지막에 삐끗해버린다. 아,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결국 큰 후회가 이 삐끗하신 분들에게 다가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네오 혹은 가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렸던 전략 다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지금 말씀드렸던 뉴스 있죠. 후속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근데 후속만 보는 게 아니라 이걸 또 차트랑 연동을 해서 봐야 되잖아요. 삼만 오천 원을 목표로 보되 이거 중간에 만약에 타점이 나온다라고 했을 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경우의 수 생각할 수 있는 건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자료 받아보시면 꼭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퀄리티를 잘 뽑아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입니다. 여러분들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부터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게 있죠. 트럼프 이슈 계속 될 수밖에 없다. 봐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에요. 오늘의 코인으로 게임 빌드 육 점 공오 원에 육 점 구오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게임 빌드였냐? 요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 종목 지금 업데이트 개발 방향을 보면요.
너보스 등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비트코인 기반의 유동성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 알 수 있고, 그리고 같은 방향성을 띠고 있는 막 세이 같은 곳과 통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 어떻죠? 트럼프가 계속해서 관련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 예고를 하면서 긍정적 자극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실제로 유동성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이티에프에만 일조 원 이상 순유입이 되었다라고 해요. 그러면 안 하는 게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던 자리 딱 돌파하는 거 보여지게 되자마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머지않은 시간 내에 어떻게 되었다? 금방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 목표했던 육 점 구오 원 십오 퍼센트 돌파하는 걸 넘어서 최대 팔 원 언저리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된 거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보너스가 더해지고 있는 게 현재의 상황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럼 역시나 호재 확실하니까 또 하나 쉽게 쉽게 성공을 했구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연말까지 기회는 계속될 것이다. 다음도 노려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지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 하려고 하는데 어떤 쪽으로 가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헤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준비 끝냈거든요. 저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괜찮다면 저와 같이 이거 공략 한번 들어가 보시죠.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퀄리티 잘 나왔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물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